제가 한 2년 정도 전에도 제가 발표 이렇게 한번 우리가 특강했는 경험이 몇 번 있었습니다. 카페 들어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우리가 하모니카를 이제 접함으로 해서 음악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고민을 한번 좀 할 때가 있죠. 고민을. 자, 고민을 해봅니다. 그럼 음악이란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 자, 음악은 보면 이제 노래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모니카를 가지고 있고, 또 저희들이 지도하는 게 트레몰로라는 하모니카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트레몰로 하모니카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배우시는 분들이 그 하모니카의 그 아름다운 멜로디보다 주법을 위주로 가려고 많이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조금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모니카 연주라는 것은 주법을 위한 연주가 돼서는 안 되고, 항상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임하게 되면은 멋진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 트레몰로 주법에서 여러 가지 액세서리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거를 이제 많이 사용하다가 보면은 멜로디가 좀 무너지게 되죠. 그죠? 자, 그래서 항상 멜로디가 우선이라 해야 되고, 그리고 테크닉이 우선이 되다 보면은 제가 이제 수업을 많이 다니다 보면 테크닉이 우선이 되는 경우가 가끔씩 봅니다. 그래서 테크닉 우선보다는 항상 멜로디가 우선인 것을 좋아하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악보를 하나 받아서 공부를 할 때는, 자, 어느 게 무엇을 원하는지 아니면 어느 계절을 원하는지 이런 걸 참 생각하면 참 좋아요. 그죠? 그래서 기쁨인지 슬픔을 노래하는지, 또 아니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어느 계절을 얘기하는지. 자, 만약에 봄을 노래하는 것 같으면은 청춘의 꿈 같은 게 밝음이 들어있고요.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보통 하는 바다의 교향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죠. 이런 노래 있고, 가을은 좀 어딘가 모르게 좀 우리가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좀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이런 노래처럼 쓸쓸함 이런 걸 좀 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겨울은 이제 뭐 우리가 많이 해보는 뭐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하는 그 쓸쓸함, 그죠? 이거 한 해를 보내면서 모든 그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이제 있으니까 음악을 받았을 때 항상 생각을 먼저 해보고 고민을 해보는 게 최고 좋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모니카를 우리가 이제 보통 얼마만큼 물어요 이렇게 물어요. 보면 하모니카 얼마나 물어야 될지 몰라요. 입술로 물어야 되는지 이빨로 확 물어야 되는지. 근데 하모니카를 물었을 때 보통 입에 넣었을 때 이빨 안에 하모니카가 조금 들어가줘야 됩니다. 기초 때는 물론 이제 우리가 tonguing을 할 줄, tongue blow를 할 줄 모르니까 소리가 이렇게 많이 화음이 들어가니까 힘들어요. 호흡도 많이 쓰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한 학기만 끝나고 나면 tongue blow 크신 들어가니까 또 맞고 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하모니카에서 보통 요 정도, 저는 요 정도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요 정도 들어가기를. 이빨이 요 정도 움직이를. 네, 그 정도 물면 한 어떻게 물리나 하면 한 3도에서 5도 정도. 우리가 이제 하모니카 구멍수를 얘기해서 3도냐 5도냐 하는 5구멍이나 3구멍 정도. 이제 그 정도 무는 게 최고 적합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모니카를 물었을 때 가급적이면 이제 처음에 기초 때는 옆에서 바람이 새지 않으면 좋아요. 그래서 바람이 새지 않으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쌓아지고 세월이 흘렀을 때는 옆에서 바람을 뺄 줄 알아야 돼요. 바람을 너무 꽉 물고 있으면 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변합니다. 아셨죠? 요령이 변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고 세월이 흐르고 나면 압을 좀 뺄 줄 알아야 된다. 그럼 코로도 바람이 나가고 들어가고, 네, 그렇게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할 때 음악을 받아보면은 전주가 있고, 보통 우리 악보에도 전주가 있고 간주가 있고 꾸밈음도 있고 다 있어요. 그죠? 후렴도 있고. 그래 있을 때 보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하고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요즘 전자가 많이 발달이 있으니까 MR을 사용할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하는 게 그때는 그냥 리듬만 타고 있는 게 적합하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뭐 그러면 요양원 같은 데 갔을 때 어르신들이 멍청하게 보고만 있을 때 있어. 그럴 때는 또 같이 조금 따라 불러줄 수 있는 예외가 있고, 만약에 큰 무대나 이래 올라가서 연주할 때는 가급적이면 멜로디만 해주는 게 맞습니다. 노래하는 가수들이 보면 멜로디만 노래하잖아요. 보면. 자, 그런 식으로 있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 조금은 변할 수도 있다는 거. 뭐, 너 이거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이건 없습니다. 네. 자, 그때 그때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트레몰로 주법에서 보면은 비브라토하고 그 핸드 커버 같은 거 할 때 언제 체인이 되는지를 잘 몰라요. 그죠? 체인을 어떤 때 해야 될지 망설일 때가 있어요. 우리 고급반에서 해보면은. 그리고 그런 거는 대개 보면 목 갖춘 마디에서 그진 체인이 되면은 스무스하게 넘어가집니다. 스무스하게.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공부예요, 그게. 우리가 음이 흐르고 있는데 체인이 돼버리면 소리가 출렁이게 됩니다. 소리가. 그래서 목 갖춘 마디 같은 데서 우리가 체인을 딱 하게 되면 스무스하게 그냥 넘어가줘요. 자, 그것도 하나 공부고요. 그리고 또 비브라토 할 때는, 비브라토 쓸 때는 될 수 있으면 자, 아랫입술로 구멍을 막으면 좋고요. 아랫입술로 보면은 이렇게 되죠.
위에만 나오죠. 위에 거만 나왔어요. 아니, 입술로 막았어요. 자, 그리고 핸드 커버 할 때는 혀로 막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신 있는 분들은 아랫부분을 막고, bending이 더 중요해요. Bending. Bending을 만들어놓고 난 다음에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죠? 자, 혀로도 막을 수도 있고 입술로도 얹을 수도 있고 두 가지 다 사용하면 적절해 보면. 자, 그리고 이제 항상 전주가 하는 역할은 뭐냐 하면은, 전주가 탁 치고 나올 때 전주는 전주가 되게 긴 게 있어요. 보면 이별의 부산 정거장 엄청 길어요. 또 고향 부정 같은 경우도 길고. 그런데 전주가 하는 역할은 뭐냐 하면은 앞으로 나올 음악을 예시합니다. 저는 이 곡을 이렇게 연주할 테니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전주만 돌아보면 벌써 다 알아, 우리는. 저 사람 연주하는 걸 만약에 말이 없을 때 전주를 막 그 사람 연주하죠. 아, 이 사람 실력이 있네 없네 대부분 판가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주에 공을 많이 들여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연주를 할 테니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주십시오 하면서 꼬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주는 그걸 하고, 그러고 이제 뭐냐 하면 기선제압도 해요. 기선제압. 뭐냐면 이렇게 앞에 강세로 탁 치가 따로 따라오는 것도 있잖아요. 만약에 돌아오라 소렌토로 같은 경우에 그 기선제압도 분위기 조성하는데도 합니다. 전주가 그 역할을 해요. 분위기 조성도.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많이 아는 성말생 같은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보면 전주가 보면은 제가 지금 오늘 C샵을 잡았어요. 좀 소리가 클 거예요.
자, 1절만 한번 요 정도. 그런데 앞에 전주 다 쳤죠? 그죠? 그래서 전주라는 게 요럴 때 그 앞에 딱 벌써 이 사람이 어떤 소리를 내줄까? 아, 뭐가 좀 나오겠네. 이렇게 귀를 기울여 줄 수 있는 그런 역할. 자, 그런 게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전주를 무시하면 절대 안 된다. 아셨죠? 자, 그래 하고 우리가 이제 음악에 보면 도나도나라든지 그 돌아요 부산항에 같은 이런 보면 장조와 단조가 같이 섞이죠. 그 단조에는 그 C 코드가 C가 없으니까, 그죠? 소리 없으니까. 자, 그래서 해보면 그럴 때는 어떻게 바뀔 때 어떻게 되냐면 이어서 불면서 티가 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단조 키는 마이너는 슬픔이에요. 슬픔. 슬플 때 많이 쓰이죠. 슬픈 곡에 애절하고. 근데 장조는 이렇게 맑음이에요. 그래서 맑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티가 나지 않게 조금 여리게 잡아주면은 훨 융합이 잘 됩니다. 융합이. 그래서 오늘 집에 가시면은 도나도나하고 성말씀, 돌아요 부산항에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그 솔하고 들어가는 자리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아, 여기를 티가 나지 않게 하라 그랬는데 조금 호흡을 적게 쓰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하고 입을 풀 때요. 우리가 제가 이제 우리가 목을 열 때는 알잖아요. 아, 야, 어, 여, 오, 요, 유, 어, 위, 에, 뭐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입술을 풀어야 돼. 하모니카는 한 거보다 입술을 풀 때는 입술 푸는 이제 그 요령 뭐냐 하면은 그 입을 가지고 그죠? 파 하면서 파, 파, 파. 네, 같이 파, 피, 파, 피, 푸, 페, 포 한번 해보세요. 파, 피, 푸, 페, 포. 입을 다 쓰게 되죠? 파, 피, 푸, 페, 포. 빨리 한번 해보세요. 파, 피, 푸, 페, 포. 네, 파, 피, 푸, 페, 포. 파, 피, 푸, 페, 포, 파, 피, 푸, 페. 네, 이런 식으로 입술을 좀 풀어주면은 하모니카 연주하는데 되게 좋아요. 보통 입을 막 틀으라 그러는데요. 요 음을 하나씩 해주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혀가 틀렸을 때, 뭐 혀를 틀 때는 혀가 틀리나 안 틀리나 가끔씩 수업할 때 들어가 보는데요. 혀는 천장에다 혀를 대고, 네, 혀를 트는 요령이 혀가 가볍게 틀려야만이 베이스를 칠 때, 그죠? 혀가 가볍게 들려야만이 하모니카 소리가 예쁘게 들려요. 만약에 얘가 북이라고 쳤을 때, 큰 북이나 창구라 쳤을 때 이렇게 탁 두드리면 퍽거리지 예쁜 소리는 안 나잖아요. 그죠? 근데 탁 치고 들려오는 그 소리가 예뻐요. 혀도 마찬가지. 우리가 입에서. 자, 그리고 보면 음악의 완성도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연습 많이 했는 거는 그 다음 주에 가면 잘 합니다. 그게 뭐냐면 처음에 스타카토로 탁탁탁 뛰서 해가지고 좋아지면 레카토, 그 다음에 완성됐을 때 마르카토라고 하는 게 완성품이에요. 그래서 한 곡을 가지고 했을 때 완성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그 곡을 다르게 또 응용할 수 있습니다. 응용. 그래서 우리가 음식도 우리가 자녀들한테 할 때 편식하지 마라, 니 아무거나 잘 먹어야지 하면 음악도 마찬가지. 내가 클래식만 좋아한다고 클래식만 하는 게 아니고 가요도 해야 되고 팝송도 해야 되고 동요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돼요. 편식하면 안 돼. 다 해서 받아들이고 나면은 그 속에서 내가 연주는 안 해도, 어디 가서 연주는 안 해도 그 속에서 내가 가지고 놉니다. 그래서 편식을 하지 마라, 음악을. 아셨죠? 하모니카 연주할 때 편식하면 안 돼요. 나 이거 싫어가 아니고, 내가 이거 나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한번, 아, 그래 이렇게 돼 있구나 한번 도전해 봐야 돼요. 자, 그렇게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또 우리가 기분이 되게 좋아가지고 막 했는데 하모니카 연주했는데 기분 되게 잘 됐어요. 어느 날 잘 돼서 기분 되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엔돌핀에 200배가 나온대요. 다이돌핀 하면서 최고의 그 기분 좋은 거. 그죠? 그래서 어느 날 연주를 했는데 되게 어려웠는데 그게 딱 풀렸어요. 그럼 되게 기분 좋죠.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새로운 곡을 도전하는 것보다는 하나라도 내가 좋아하는 곡을 가지고 파고들어야 되겠죠. 그죠? 파고들어서 성취하고 나면은 그만큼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음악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하모니카를 이제 입문해서 다 잘하시는 분들이 우리 선생님들도 다 오셨고, 자, 그래서 다 알고 있는 거지만 제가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면은 또 뭔가 보탬이 되겠죠. 자, 음악이란 뭐냐면 장단이죠. 장단. 장단. 그죠? 음악은 장단이에요. 그죠? 장단하고 그리고 나눈다면은 고조하고 크기하고 작게 셈여림과의 싸움입니다. 어떻게 어느 부분에 크게 해주고 어느 부분에 여리게 잡아주고 어떤 부분에 어떻게 하느냐. 그게 가지고 내가 싸움을 해야 돼요. 그 음을 가지고. 한 박자를 가지고 하나로 보지 말고 둘로 보라고 하는데 그 둘 안에서도 싸움을 해야 됩니다. 몇 개로 나누어서. 솔를 가지고 솔인데 솔로 끝내 솔을 가지고도 싸움을 해야 돼요. 밀고 당기고. 자, 그런 게 있습니다. 이거 음악이라는 거는. 그래하고 소리는 빨리 우리가 음이 탁 마디가 넘어가게 빨리 체인지가 돼야 됩니다. 그 만약에 빨리 체인지 되지 않으면 소리가 울렁이게 돼요. 소리가. 그래서 다 같은 연주를 하고 다 같이 배워도 사람에 따라서 틀려요. 소리 들어보면 연주가. 그게 뭐냐면 호흡이 다르고 생각 없이 하는 거하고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하고의 차이 아셨죠? 자, 그래 있고, 자, 그리고 또 육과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음악에는 항상 보면은 기본적으로 보면 언제 누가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분명히 있습니다. 학교 중에 하나에도 다 있어요. 그리고 자, 박자를 썼을 때 우리가 보통 요즘 뭐 지금 며칠 전에 뭐 청춘의 꿈을 해보니까 130 나오더라고. 130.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막 빨리 치니까 하모니카를 못 따라가요. 자, 그래서 우린 또 내가 다니는 뭐 우리 보통 회원들이 한 50대, 60대 이래 되니까 한 105 정도, 네, 요 정도 보니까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30 정도 나와도 하모니카 연주로는 노래 가수들처럼 그만큼 빨리 하면은 안 되겠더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 속도 조금 낮춰서 그렇게 해서 130 정도 나와도 난주 내가 어느 정도 잘 됐을 때는 타이트하게 당기면 되지만 처음에 배울 때는 조금 늦춰서 해서 이렇게 맞춰 나가든지, 예, 감정이 중요해서 그래 감정 처리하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빨라지면 감정 처리를 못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그 한 박자를 우리가 보통 90에서 100을 칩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듣는 연주가 보통 듣는데 어느 정도는 뭐 청년의 그런 거리이고 하나. 자, 얼마나 보면 0.75초 정도 봅니다. 0.75초. 딱 한 발 뛰는 거, 청년의 그런 거리 하나 정도. 그 정도로 해서 보통 음악을 치고 나가요. 자, 그리고 자, 보면 뭐 이제 연주할 때는 우리가 늘 복식을 하라고 그러는데 복식을 잘 이해가 잘 안 돼서 하신 분들 많아요. 자, 복식을 하면은 복식호흡이라는 게 뭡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호흡을 마셨을 때 배가 나오고 내가 불어냈을 때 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우리가 도는 불고 레는 마시잖아요. 그죠? 하모니카에서. 그럼 도를 불었을 때 배가 들어가고 레를 마셨을 때 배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연주할 때 일 하나 아닙니다. 그걸 생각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생각하고 배를 채워서 그러면 코로 숨을 한번 마셔보세요. 순간적으로 탁 마시면 몸이 탁 서는 걸 느끼죠. 그죠? 코나 입으로 마셨을 때 탁 마셔서 채워졌는 걸 가지고 70은 가지고 있어야 돼. 70은 하모니카 연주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있고 30만 가지고 연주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0이 빠져나가면 빨리 또 채워넣어야 돼. 빨리 채워넣고 채워넣고. 그래서 70은 항상 가지고 있고 30만 가지고 있어요. 배가 항상 빵빵해져야 된다는 거. 그래야 소리가 출렁이지 않아요. 자, 그리고 또 뭐냐면 목으로 내는 소리가 있고요. 요 우리가 횡격막을 열어서 요 안에 복식호흡에서 탁 나오는 소리가 있죠. 그래서 소리는 무기음과 유기음으로 나뉘어집니다. 무기음과 유기음으로. 자, 그래서 배가 조금 전에 마셨을 때 배가 단단했을 때 터지는 소리 유기음. 그죠? 그래서 나와요.
그죠? 여기서 나왔어요. 그럼 입안에서 나는 무기음, 입안에서 요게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복식을 열어서 하시는 사람 소리하고 입안에서 하는 소리하고 다른 게 그 차이, 그만큼 차이가 나요. 그래서 횡격막을 열어서 끌어올려야 됩니다. 소리가 다 끌어올리게. 자, 그리고 또 이제 뭐냐면 경쾌한 연주는요. 경쾌하면, 경쾌하다는 게 뭡니까? 경쾌하다는 거는 좀 이렇게 16분음표가 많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경쾌하게 막 하니까. 그런 거는 좀 얕게 물면은 이겨요. 얕게. 얕게. 자, 얕게 물라 하면 뭡니까? 조금 적게 물겠죠. 얕게 물으면 유리해요. 연주하실 때. 자, 그리고 중후한 곡이죠. 중후한 곡. 그런 곡은 좀 깊이 물어야 돼요. 그래야 중후하게 소리가 뽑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 입이라는 게, 입이 있으면 구강이 많이 물면은 입안에 요 볼의 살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입이 넓어지고요. 입이 앞으로 당겨지면 입이 좁아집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소리가 달라지겠죠. 우리가 불어 여는 소리가. 그래 되고, 이제 우리가 아까 내가 음악에도 육가 원칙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육가의 원칙을 잘 알려고 하면 뭔 노래가 제일 중요한가 하면 사냥꾼의 합창. 사냥꾼의 합창을 해보면은 아, 육가 원칙이 정말 들었구나 느낍니다. 사냥꾼의 합창 보면은. 처음에 시작할 때 예를 들어서 사냥 가려고 하면 모여야 되잖아. 사람이. 뭐 이웃집에 뭐 또리 아빠도 와야 되고 누구도 와야 되니까 모이라고 이렇게 치고 들어가다가 또 이제 그렇게 만나다가 들어가다 보면은 좀 모였어요. 그러면 이제 가야 되죠. 산에 이제 토끼 잡으러 노루 잡으러. 그러면 또 막 신나게 가요. 가서 또 만약에 짐승을 하나 발견했어요. 토끼를. 그러면 기분 좋잖아요. 잡으러 가니까 확 모여듭니다. 쏠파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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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기분 좋아요. 막 모여가지고. 그럼 잡고 나서는 또 어떡하나 하면은 기분 좋게 이제 지고 내려옵니다. 집으로 하산. 네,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걸, 육가 원칙이 들었는데, 보통 학교 종이 같은 것도 나누면 알겠지만, 사냥꾼의 합창 같은 경우 들으면 최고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냥꾼의 합창 아시죠? 그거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보면은, 아, 정말 육가 원칙이 들었구나. 막 이렇게 사냥을 가서 산에서 막 모아가 막 하는 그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사냥꾼의 합창을 제가 연주를 잘 합니다. 그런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그래 하고, 오늘 안 그래도 복사본 하나씩 드리려고 하다가 이게 석장이나 돼가지고 막 하려고 하면 한 시간 가쁘겠는 거라. 그래서 제가 안 드렸어요. <laughs> 연주하는 우선이라서. 그래서 다음에 시간이 되면 제가 수업을 한번 하겠습니다. 사냥꾼의 합창 같은 경우에. 자, 어떻게 되나 하면은 보면은, 자, 잠시만요. 사냥꾼의 합창이 처음에 시작이 근데 하다가 나중에 이렇게 막 나와요. 그래 그게 이제 막 사냥을 막 이제 모으는 그런 역할. 네, 그렇게 돼서 다음에 제가 수업할 때 한번 일러드릴게요. 자, 그래 하고. 자, 이제 우리가 지금 요 앉아 계시는 분들이 초급의 몇 분 아직 전부 다 하모니카를 그진 통달하시는 분들이에요. 통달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진 알아듣습니다. 무슨 뜻인지, 그죠? 알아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스쳐가는 그런 것도 쉽게 보내지 말고 한음 한음을 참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저 동부 생각 하나만 봐도 청남덕에 가면은 그게 비가 있죠. 그죠? 박태준님 그 비가 있고 그 흘러왔는 그 모든 내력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할 때 동부 생각 하나를 할 때도 감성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죠? 동부 생각. 그 보면 그 음이 바뀌고 할 때 그 어떻게 그리냈겠어요? 요즘도 그렇게 그리는 사람 잘 없잖아요. 보면 그 사람이 아마 박태준님이 굉장히 감성적이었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음악을 이래 그분의 음악을 보면은 참 마음에 와닿는 게 많이 있습니다. 자기 순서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특강은 요걸로 마치고요. 자, 우리 문화생들 이제 연주하는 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